탈무드는 성경과 함께 오늘날 전 세계인들에게 사랑받는 지혜의 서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우리는 무엇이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행복이란 무엇인가, 처세와 성공에 이르는 길 등 우리 삶에 밀접한 주제를 다루며 인생의 교훈이 되는 핵심 격언과 잠언, 주옥 같은 경구들을 추려 이해하기 쉽게 풀이하였습니다. 이천 년이 지난 오늘날까지도 우리가 끊임없이 되새기며 가슴에 새겨야 할 내용들입니다. 지금 이 순간, 오늘이 당신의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하라. 그리고 오늘이 당신의 첫 번째 날이라고 생각하라. 당신이 살고 있는 것은 지금 이 순간이다. 단지 이 순간을 살고 있는 것이다. 스스로 경계하라. 사냥 앞쪽으로 다가가지 말고 말의 뒤쪽으로 다가가지 말라. 그리고 술집 여자한테는 어느 쪽으로도 접근하지 마라. 인간은 누구나 선한 마음에 가끔씩 경계심을 풀게 된다. 설사 개 중에 선한 이들이 있다 하더라도 악인에 대해서는 항상 경계해야 한다. 자기 정당화. 술집에 간다고 선인이 악해지지는 않는다. 마찬가지로 악인이 예배당에 간다고 달라질 것은 없다. 사람이 날마다 동물원에 간다고 동물이 되는 건 아니잖는가. 인간은 환경적 동물이다. 노인이 젊은 아내를 얻으면 노인은 젊어지고 여자는 늙는다. 인간은 어떻게든 주위의 환경과 보조를 맞춰 살아가는 것이다. 그래서 친구를 사귈 때도 항상 깊이 고려해야 한다. 나쁜 것에 물들지 않으려면 향수 가게에 가면 몸에서 향수 냄새가 난다. 아이를 보면 그 부모를 알 수 있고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 그러니 보통 사람이라면 친구를 사귈 때 더욱더 조심해야 하고 나쁜 것에 물들지 않도록 경계해야 한다. 사람을 사귀려면 꿀을 치다 보면 약간의 꿀을 맛볼 수 있다. 사람은 환경의 영향을 받기가 쉽다. 좋은 쪽이든 나쁜 쪽이든 스스로 꿋꿋하고 올바르게 살고 가족이나 다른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 자신부터 확고히 세워야 한다.
소개장. 소문이 가장 좋은 소개장이다. 평판이란 세상에 수천 장의 소개장을 뿌리는 것과 같다. 그리고 한 인간의 업적을 소문만큼 대변해주는 것도 없다. 다툼과 화해. 밀가루 장수와 굴뚝 청소부가 싸우면 밀가루 장수는 검어지고 굴뚝 청소부는 하얘진다. 다툼은 졸렬한 자기 주장이다. 현명한 사람은 싸우지 않는다. 그리고 다툼은 자기 재산을 낭비하는 가장 빠른 방법이다. 친구의 말 한마디. 낯선 사람의 백마디 모략보다 친한 친구의 말 한마디가 더 큰 상처를 남긴다. 친구를 중상모략하게 된다면 그것은 스스로 자신이 속해 있는 사회를 파괴하는 꼴이 된다. 자신을 아는 사람. 자신에 대해 웃을 수 있는 사람은 남의 웃음을 사지 않는다. 사람은 누구나 웃음의 대상이 될 수 있으며 그 대상은 즐거운 것이다. 문제의 핵심. 음식은 냄비 속에서 만들어지지만 사람들은 접시를 칭찬한다. 사람들이 뭔가를 착각하여 엉뚱한 것을 숭배하고 추종하는 것을 경계하라. 마음이 고운 사람. 지성만으로 사람들로부터 존경받고자 하는 것은 마치 사막에서 물고기를 잡으려고 하는 것과 같다. 지성이 높은 사람은 지식 때문에 좋은 대접을 받는 것이지 인간으로서 사랑받고 존경받는 것은 결코 아니다. 아름다운 마음을 같이 겸비하여야만 인간으로서 사랑받는다. 인과응보. 우물에 침을 뱉은 자는 언젠가 그 물을 마시게 된다. 자신이 저지른 짓을 잊고 있었더라도 그 일은 반드시 자신에게 돌아온다. 선과 악. 선보다는 악이 빨리 번진다. 올바른 사람은 혼자 걷기를 두려워하지 않지만 악한 사람은 늘 혼자 걷는 걸 두려워하기 때문이다.
배상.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 말은 잘못에 대해 타당한 정도로 배상해야 한다는 의미이다. 복수를 권장하는 것이 아니라 감정으로 복수해서는 안 된다고 경계하라는 것이다. 인간의 한계. 위대한 학자가 상인이 될 수 없듯이 위대한 상인 역시 학자가 될 수 없다. 인간에게는 한계가 있다. 어느 한 가지를 잘해도 다른 것도 잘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어느 한 가지를 잘해도 지나치게 자신감에 사로잡혀서는 안 된다. 뿌리 깊은 유대감. 아무리 길고 좋은 쇠사슬도 고리 하나가 빠지면 쓸모가 없다. 술. 술이 들어가면 비밀은 밖으로 나온다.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 자기 고장에서는 평판에 의해 평가되고 다른 고장에서는 입고 있는 옷차림에 의해 평가된다. 평등한 존엄성. 아무리 비싼 시계라도 바늘이 가리키는 한 시간은 똑같으며 아무리 훌륭한 인간에게도 한 시간은 육십 분이다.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웃음 가득한 세상. 하늘과 땅을 웃기려면 먼저 고아를 웃겨라. 고아가 웃으면 하늘과 땅도 웃을 것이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고아란 의지할 곳 없는 가엾고 불쌍한 사람이다. 따라서 고아처럼 가엾고 불쌍한 사람을 웃게 할 수만 있다면 이 세상 어디든 밝아지지 않겠는가. 삶의 균형. 일생을 울며 허송해서도 안 되고 웃고만 보내서도 안 된다. 인생이란 균형이다. 하루 온종일을 울거나 화를 내서는 안 된다. 삶에도 균형이 필요하다. 낙관적인 마음자세. 이미 지나버린 일을 후회하기보다 하고 싶었던 일을 못한 것을 후회하라. 실패는 성공을 위한 비옥한 토양을 만드는데 유익하지만 일 그 자체에 힘쓰지 않았다는 것은 가능성의 토양을 모두 잃고 마는 것이다.
비관과 낙관. 비관의 길은 좁지만 낙관의 길은 넓다. 삶과 일에 대한 낙관은 모든 것을 포용해 받아들이지만 비판은 모든 것을 뿌리치고 만다. 남을 행복하게 해준다는 것. 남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은 마치 향수를 뿌리는 일과도 같다. 남에게 향수를 뿌리면 자신에게도 몇 방울은 묻는다. 친절과 선행을 베푸는 행위는 남을 기쁘게 해줄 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도 그 즐거움을 함께 누릴 수 있기 때문이다. 친절. 모르는 사람에게 베푸는 친절은 천사에게 베푸는 친절과 같다. 기회는 언제나 올 수 있지만 언제 어떤 모습으로 찾아올지 모른다. 내일보다는 오늘이 중요하다. 내일 일어날 일을 걱정하지 마라. 현재의 일도 모르지 않는가. 미래에 벌어질 일을 전혀 예측하지 못하는 탓에 우리 인간은 그나마 즐거운 현재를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자신을 죽이는 사람. 날마다 자기 자신을 죽이는 자는 이승에도 저승에도 갈 곳이 없다. 하루하루를 비관하는 자는 인생의 참 맛을 누리지 못하고 있으니 이미 세상을 사는 인간이라고 할 수 없다. 이상이 없는 교육. 이상이 없는 교육은 미래가 없는 현재와 같다. 지식. 살아있는 사람에게서 빼앗을 수 없는 것은 바로 지식이다. 살아있는 동안 잃어버리지 않는 귀중한 물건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관계. 친구는 석탄과 같다. 아무리 친한 벗이라도 너무 가까이에서는 안 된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면 몸을 따뜻하게 할 수 있지만 너무 가까이 하면 몸을 떼고 만다. 이는 아내도 마찬가지다. 인간은 누구든 혼자 독차지하려 해서는 안 된다. 작아 보이는 나. 어떤 사람이든 가까워지면 작아지게 된다. 왕이든 독재자든 알고 보면 보통 사람과 다를 바 없다. 자신을 남과 비교했을 때 작아 보이는 것은 자기를 잘 알고 있기 때문이다.
친구와 적. 애매한 친구보다는 차라리 분명한 적이 낫다. 상대방과 사귈 때 애매모호한 자세로 친구인 척하는 것은 비겁하다. 차라리 확실한 적이 낫다. 웃음. 신 앞에서는 울고 사람 앞에서는 웃어라. 큰 웃음은 확실히 즐거운 일이다. 웃음을 모르고서 지혜나 지식은 하찮은 것에 불과하다. 만일 울어야 할 경우가 생긴다면 신 앞에서 혼자 조용히 울어야 한다. 슬픔은 남에게 나눠줄 만한 것이 못되기 때문이다. 자신의 표정. 표정은 최악의 밀고자다. 자신의 표정에 따라 상대방을 웃게 할 수도 화나게 할 수도 있다. 표정은 때로 험한 말보다 위험할 때가 있다. 우물 안 개구리. 꽃양 배추에 사는 벌레는 그곳이 자기 세상으로 생각한다. 꽃 양배추는 도처에 널려 있고 우리는 그런 것에 갇혀 지냄으로써 자유를 잃고 있다. 그 안에 안주해 사는 것도 인생은 인생이다. 그것을 떨치고 일어서는 데는 무한한 용기가 필요하다. 인간의 탄생과 죽음. 인간의 탄생과 죽음은 책의 앞면과 뒷면 같은 것이다. 인간에게 태어남과 죽음은 그다지 큰 의미를 갖고 있지 않다. 마치 장식 같은 것이다. 진정 중요한 것은 어떻게 살고 있는가, 그리고 어떻게 살았는가이다. 인생의 기본. 길을 열 번 물어보는 것이 한 번 헤매는 것보다 낫다. 예로부터 전해오는 값진 교훈은 수천 년에 걸친 인간의 행동을 관찰한 결과이며 그런 가르침을 따르는 것이 현명한 행동이라고 할 수 있다. 바다를 만들고 싶다면 바다를 단번에 만들려 해서는 안 된다. 우선 냇물부터 만들어야 한다. 사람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성실과 인내가 필요하다. 그리고 검약이라는 것도 꼭 필요하다. 일을 만든다는 것. 영에서 일까지 거리가 일에서 백까지의 거리보다 가깝다. 영에서 일을 만들고 일을 소중히 여긴다면 천을 만들기도 생각보다 쉬울 것이다.
기적. 기적을 바라는 것은 좋지만 그 기적에 의지해서는 안 된다. 행운은 많은 사람들에게 찾아들지만 저절로 손에 들어오지는 않는다. 스쳐 지나가지 않도록 꾸준한 훈련이 필요하다. 시간과 돈. 시간으로 돈을 살 수는 있어도 돈으로 시간을 사지는 못한다. 인간이 평생 동안 쓸 수 있는 가장 귀중한 재료는 돈이 아니라 바로 시간이다. 성공의 문을 열려면 성공의 절반은 인내심이다. 성공의 문 앞에 서 있기만 해서는 열리지 않는다. 그 문을 열기 위해서는 직접 밀거나 당겨야 한다. 마음. 신은 인간의 마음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그의 머리를 본다. 남달리 많은 학문을 닦은 학자라 해도 그가 지닌 마음 바탕이 가난하고 어두우면 마음이 고운 가난한 농부만도 못하다. 이번 영상에서는 나 자신과 관계된 것들에 관하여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이 두 주제에 관해 정리해 보았습니다. 다음 편에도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